샬롬 필리 친구들, 이 시간 우리 함께 예배하는 친구들 반가워요. 우리 마음을 다해 하나님 앞에 예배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함께 예수님께 가는 길 기쁘게 박수치며 찬양하며 나아가요. 예수님께 가는 길 너무 기뻐요. 노래하며 가는 길 너무 신나요. 이 시간 이 시간 주님이 두 팔 벌려 맞아주시네. 난 지금 너무나 행복해요. 주님 품 안에. 나나나나나나나 Welcome to 필리. 나나나나나나나 Welcome to 필리. 예수님께 가는 길, 예수님께 가는 길 너무 기뻐요. 노래하며 가는 길 너무 신나요. 이 시간 이 시간 주님이 두 팔 벌려 맞아주시네. 난 지금 난 지금 너무나 행복해요. 주님 품 안에. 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Welcome to 필리. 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Welcome to 필리. 손에 손을 잡고 손에 손을 잡고서 함께 갑시다. 예수님이 계신 곳 바로 천국이죠.
이 시간 주님이 두 팔 벌려 맞아주시네.
난 지금 너무나 행복해요. 주님 품 안에. 나나나나나나나 Welcome to 필리. 나나나나나나나 Welcome to 필리. 이 시간 주님이 이 시간 주님이 두 팔 벌려 맞아주시네. 난 지금 너무나 행복해요. 주님 품 안에. 나나나나나나나 Welcome to 필리.
나나나나 나나나 Welcome to 필리 나나나나 나나나나 나나나 Welcome to 필리 나나나나 나나나 Welcome to 필리. 우리 하나님께 찬양의 박수 올려드려요. 아멘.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 친구들에게 가장 귀한 그 이름은 무엇인가요? 혹시 엄마인가요? 혹시 아빠인가요? 혹시 장난감인가요? 우리 친구들에게 가장 귀한 그 이름은 누구세요? 그 귀한 이름은 오직 예수님이세요. 아멘. 우리 친구들, 정말 예수님은 언제나 친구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 친구들에게 처음과 나중 되시며 또 당시 예수님의 끝없는 사랑으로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세요. 아멘. 이 시간 우리 그 예수님, 그 가장 귀한 그 이름만 찬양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함께 예수 가장 귀한 이름 우리 함께 찬양할게요. 예수 가장 귀한 그 이름, 예수 언제나 기도 들으사 오 예수 나의 손 잡아주시네 가장 귀한 귀한 그 이름. 예수 가장 귀한, 예수 가장 귀한 그 이름, 예수 언제나 기도 들으사 오 예수 나의 손 잡아주시네 가장 귀한 귀한 그 이름. 예수 찬양하기, 예수 찬양하기 원하네. 예수 처음과 나중 되시네. 오 예수 날 위해 고통당하신 가장 귀한 귀한 그 이름. 예수 왕의 왕이, 예수 왕의 왕이 되신 주, 예수 당신의 끝없는 사랑, 오 예수 목소리 높여 찬양해 가장 귀한 귀한 그 이름. 우리 다시 한번 예수 왕의 왕이, 예수 왕의 왕이 되신 주, 예수 당신의 끝없는 사랑, 오 예수 목소리 높여 찬양해 가장 귀한 귀한 그 이름. 예수 왕의 왕이 되신 주, 예수 왕의 왕이 되신 주, 예수 당신의 끝없는 사랑, 오 예수 목소리 높여 찬양해 가장 귀한 귀한 그 이름. 아멘. 이 시간 우리 필린 친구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정말 우리의 왕의 왕이 되신 주님, 이 시간 이 예배의 주인 되어 주세요. 우리가 정말 주님만 예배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우리 함께 이렇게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주님, 이 시간 주님이 주인 되어 주세요. 주님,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오직 주님만 예배하는 이 시간 되게 원합니다.
하나님, 이렇게 함께 예배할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온라인으로 예배드리고 있지만 이 순간 하나님께 온전히 집중하는 우리 필리니부 친구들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이 시간 가운데 예배드리는 우리 마음 가운데 찾아오셔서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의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로 모두가 힘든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이럴 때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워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신뢰합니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친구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잘난 척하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없어요 라는 주제로 우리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우리 성경 말씀은 역대하 십팔 장 칠 절입니다. 구약성경 역대하 십팔 장 칠 절 말씀 읽겠습니다. 전사님이 표준 새번역으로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왕이 여호사밧에게 대답하였다. 주의 뜻을 물어볼 만한 사람으로서 이믈라의 아들 미가야라고 하는 예언자가 있기는 합니다만 나는 그를 싫어합니다. 그는 한 번도 나에게 무엇인가 길한 것을 예언한 적이 없고 언제나 흉한 것만을 예언하곤 합니다. 여호사밧이 다시 제안하였다. 임금님께서 예언자를 두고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아멘. 아, 우리 친구들 만나게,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김미정 전사님이라고 하고요. 오늘은 전사님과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눌 건데 각자 있는 자리에서 자세 바르게 하고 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여러분 올해는 우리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학교 가는 시간이 많이 줄었죠. 그래서 친구들도 많이 못 만나고 했을 텐데 같이 놀고 활동하고 이야기하는 시간이 많이 줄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작년에 비해 친구들을 많이 못 보기는 했지만 반별로 가만히 생각해보면 그런 친구들 꼭 있지 않아요? 잘난 척하는 친구들이요. 우리는 오래 같이 있지 않아도 많은 이야기를 나누지 않아도 딱 말하는 거 표정 하나만 보면 아, 지금 저 아이가 잘난 척하고 있다 아니다 다 알 수 있어요. 쟤는 지금 나를 무시하고 있구나 눈치챌 수 있어요. 아마 전사님이 여러분에게 여러분의 반에서 가장 잘난 척 많이 하는 친구가 누구예요? 라고 물어보면 친구들은 얼른 그 이름을 떠올릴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 친구들만 그런 거는 아니죠. 전사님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래요. 다른 아이들보다 공부를 잘하거나 운동을 잘하거나 인기가 많거나 아무튼 뭐 하나라도 조금 더 잘하는 게 있다 싶으면 우리는 잘난 척을 해요. 나도 모르게 나보다 못하거나 작은 아이들을 보면 무시하는 마음이 들고 이것도 못해? 하는 마음이 들어오지요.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께서 가장 무섭게 화를 내시는 죄가 잘난 척하는 거라는 거 알고 있어요? 어떤 목사님은 어떻게까지 말씀을 하셨냐면 다른 죄들은 하나님께서 손가락으로 혼을 내시는데 교만한 거, 잘난 척하는 것은 팔을 이렇게 걷어붙이고 혼을 내신다라고까지 말씀을 하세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죠? 하나님께서는 교만하는 거, 잘난 척하는 것에는 멸망이 따른다라고까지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왜 이렇게까지 잘난 척하는 것을 싫어하실까요?
여러분은 잘난 척하는 친구들이 왜 싫어요? 자기가 최고인 줄 아니까. 다른 사람들 말은 전혀 안 듣고 나만 맞다고 하니까 나도 모르게 싫은 마음이 들어요. 여러분, 그 이유를 갖고 오늘 성경 말씀 속에 있는 아합 왕을 살펴볼 거예요. 아합 왕은 잘난 척이 하늘을 찌르고 있었어요. 아합은 북이스라엘의 왕이었는데 북이스라엘보다 몇 배나 큰 아람이라는 나라를 그 나라와 싸워서 두 번이나 전쟁에서 이겼거든요. 사실은 하나님께서 도와주신 거였는데 아합 왕은 자기가 잘나서 이긴 줄로 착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남유다의 왕이었던 여호사밧 왕도 아합 왕이 워낙 힘이 세니까 아합 왕 말을 아주 잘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아합 왕은 정말 자기가 최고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아, 나는 힘이 아주 강해. 내가 전쟁을 하면 무조건 이길 수 있어 라고 자신만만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자신감에 아람과 다시 한번 전쟁을 하기로 결심을 했어요. 그동안 있었던 두 번의 전쟁은 아람이 이스라엘을 쳐들어와서 그걸 막기 위한 전쟁이었는데 지금은 자기가 아람을 공격해 들어가기로 결심을 한 거예요. 왜요? 자신이 있었으니까요. 나는 이길 수 있어. 내 힘을 믿고 잘난 척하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게다가 주변 사람들도 아합 왕이 잘난 척할 수 있게 도와줬어요. 전쟁을 한다고 하니까 유다의 왕이었던 여호사밧 왕이 얼른 아우, 대왕님이 가시면 저도 함께 가겠습니다 라고 맞장구를 쳐줬어요. 그리고 아합 왕이 선지자 사백 명을 불러서 물어봤어요. 야, 내가 지금 전쟁을 나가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물어보니까 그 사백 명이나 되는 선지자들이 하나같이 아우, 그럼요 대왕님 이기실 수 있어요. 얼른 전쟁하러 나가세요 라고 동의를 해준 거예요. 그러니까 아합이 굉장히 더 자신만만해졌어요. 그런데 사실 그 선지자들은 사백 명이나 되었지만 하나님의 선지자들은 아니었거든요. 다 우상을 숭배했던 바알과 아세라의 선지자들이었는데 그 사람들에게 물어보고 그렇게 대답을 내린 거였어요. 그러니까 옆에 있던 여호사밧 왕이 그 사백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하나같이 다 동의를 하니까 조금 불안해진 마음이 들어서 아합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아, 그런데요 대왕님, 저 사람들 말고 우리 하나님의 선지자는 이 자리 가운데 없나요? 하나님의 말씀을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합 왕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 뭐라고 해요? 미가야라는 선지자가 한 명 있는데 그 사람은 항상 나에게 별로 안 좋은 말만 해. 그래서 나는 그 사람을 별로 안 좋아해 라고 얘기를 했어요.
아니나 다를까 아합 왕 앞에 나온 미가야 선지자는 전쟁터에 나가면 아합 왕은 죽을 거라고 해요. 돌아오지 못할 거라고 했어요. 사백 명이나 되는 선지자들은 하나같이 전쟁에 나가기만 하면 다 이길 거라고 얘기를 했는데 미가야 한 사람만 나가지 말라고, 죽을 거라고, 돌아오지 못할 거라고 정반대의 이야기를 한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아합 왕은 어떻게 했어야 했어요? 하나님 사람인 미가야의 말을 듣든지 적어도 누구 말이 옳을까 한 번쯤은 고민해 봤어야 했어요. 그런데 아합 왕은 아주 잘난 척하고 있었거든요. 자기가 옳고 힘이 세고 나는 전쟁에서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자신만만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마음대로 고른 거예요. 어, 나는 미가야 싫어하니까 나는 이길 수 있어. 그러니까 전쟁터에 나가야지 하고 선택했어요. 그런데 조금 불안은 하니까, 미가야가 하도 그러니까 좀 불안은 하니까 다른 사람의 옷으로 바꿔 입고 전쟁터에 나가야겠다라고 한 거예요. 여러분, 왕의 갑옷은 아주 화려하고 눈에 띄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일반 병사의 초라한 갑옷으로 바꿔 입기로 결정을 한 거예요. 그렇게까지 해서 자기 마음대로 전쟁터에 나간 거예요. 여러분, 결국 어떻게 되었을까요? 변장까지 했는데 왕이 아닌 척하면 살 수 있을 줄 알았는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아합 왕은 전쟁터에서 죽고 말았어요. 하나님께서는 미가야 선지자를 통해서 너는 나가면 죽을 거야, 돌아오지 못할 거야 미리 경고해 주셨는데 그 말씀을 듣지 않고 잘난 척했던 아합 왕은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하고 나갔다가 그 무서운 결과를 맞게 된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되게 잘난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요. 나는 책도 잘 읽고 친구들보다 공부도 잘하는 것 같고 어른들한테 칭찬도 많이 받고 인기도 좋고 교회 오면 믿음도 좋은 것 같고 기도도 잘하는 것 같이 느껴질 때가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그렇게 잘난 척하는 마음이 있으면 아합 왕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없어요. 설교 말씀을 들어도 그 말씀이 나를 향한 말씀이라고 생각되지 않아요. 하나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성경에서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궁금해지지 않아요. 그리고 자기 마음대로 아합처럼 결정을 내리고 말죠. 그렇게 교만하고 잘난 척하는 어린이는 사실은 교회를 아무리 오래 다녀도 아무리 성경 말씀을 많이 외우고 있어도 하나님과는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어린이일 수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에게 십자가가 너무나 중요해요. 나는 내가 생각할 때 이만큼은 잘난 것 같아. 나는 이렇게 대단한 것 같아. 그렇게 생각을 하다가도 십자가를 기억하면, 예수님을 생각해보면 그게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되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그렇게 순종을 잘했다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필요가 있었을까요? 우리가 그렇게 착한 사람이었다면, 우리 마음 가운데 사랑이 그렇게 많았다면 우리 예수님의 가슴에 무서운 창이 찔려야만 했을까요? 우리가 정말 믿음이 좋았다면 예수님께서 그렇게 무섭게 채찍질을 당하셔야 했을까요? 절대 아니었겠죠. 사실 나는 동화 속의 벌거벗은 임금님처럼 아무것도 자랑할 것이 없고 창피하고 부끄러운데 그 사실을 나만 모르는 거예요. 우리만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되게 멋진 척, 잘난 척, 믿음 좋은 척 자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십자가의 예수님을 기억하면 우리는 잘난 척할 수 없게 돼요. 교만해질 수 없어요. 여러분, 그래서 어쩔 땐 슬프기도 할 거예요. 때로는 괴롭고 고통스러운 마음이 들기도 할 거예요. 전사님 만난 초등학교 삼 학년짜리 어떤 아이는 십자가 앞에서 내가 얼마나 부끄러운 아이인지를 보고 하나님, 제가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라고 가슴을 막 쳤어요. 여러분, 그런데 성경이 뭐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슬퍼하는 어린이는 복이 있다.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그런 어린이는 가까이 해주신대요. 끌어안아 주신대요. 주님, 저 어떻게 해요? 저 이렇게 거짓말도 하고 싶고 친구들에게 자랑하고 싶고 사랑하지 못하고 자꾸 미워하는 마음이 들어요. 엄마 아빠한테 화가 나서 하나님을 자꾸 잊어버려요. 저 어떻게 해요? 이렇게 마음 아파하는 친구들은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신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렇게 부족하고 연약하고 죄 많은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알게 해주신대요. 여러분, 그 사랑을 만나면 우리는 다시 일어날 수 있게 돼요. 맞아, 나는 죄인이야. 나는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어. 그렇지만 거기서 끝나지 않는 거예요. 그렇지만 나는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십자가의 사랑을 만났어. 이렇게 나는 부족한데 예수님이 나를 사랑해 주셨어. 그 사랑을 만나면 주님께서 나를 이렇게 사랑해 주셨으니까 나도 예수님을 더욱더 사랑해 봐야지. 나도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더 사랑하고 아끼고 기도해야지. 가장 작은 것부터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해 봐야지. 우리 마음 가운데 결심할 수 있게 돼요.
사랑하는 친구들, 이번 한 주간 동안 여러분의 있는 자리에서 가만히 무릎 꿇고 십자가를 매일매일 묵상해 보세요. 밤에 자기 전에, 아침에 일어나서 친구들과 가장 즐겁게 놀고 있을 바로 그때에 십자가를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함께 기도하는 거예요. 주님, 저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서 나 대신 맞으시고 죽임당하지 않으셨다면 저는 결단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었던 죄인이에요. 주님, 잘난 척하지 않게 해주시고 이런 나를 사랑해 주신 그 하나님 사랑만 의지하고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늘 매 순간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는 우리 친구들과 전사님, 우리 모든 선생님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우리가 너무 잘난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친구들을 무시하는 마음이 들고 예수님의 십자가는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저기 저 조금은 부족해 보이는, 나보다는 못나 보이는 저 친구들을 위한 것이라고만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주님, 우리 아합왕처럼 교만해져서 하나님의 경고를 들을 수 없는 그런 불쌍한 사람들 되지 않게 도와주시고 매 순간 십자가를 기억하면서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 이런 나를 얼마나 사랑해 주셨는지 늘 기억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그래서 하나님과 한순간도 멀어지지 않고 가까이 하나님 품 안에 잠겨있는 우리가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주님께서 함께해 주실 줄을 믿고 의지합니다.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같이 주기도문 하심으로 우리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